이걸 뭐 하루에 다 끝낸다 이런 생각은 하지 말고
진짜
질문하자.
아, 이거 50쪽까지 푼 거요?
응. 자, 풀다가 도저히 모르는 거 먼저 질문하고. 질문? 내가 그때 26번도 질문 받았고 질문 좀 많이 받은 것 같은데?
36번.
30 6번?
6.
33번? 어? 성공하려면 이런 문제는 다 잘 풀어야 된다.
네.
예, 이 책을 못 푸는 학생은 상당히 좀 앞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어. 사고력에서 조금 밀리는 거예요. A, B, C, D가 각각 0에서 9까지 숫자 중에 하나이고 다른 알파벳 다른 숫자를 나타낸다. 다음 식으로 만족한 D가, 그러니까 질문이 많다 그러면 선생님 질문을 받고 질문하고 오답 정리하면 돼. 집에 가서 생각해보고, 알았지?
네.
모르면 아빠한테 잠깐 힌트를 얻는다든지, 뭐 부모님이 뭐 바빠서 뭐 질문을 못 받아 상황이면 자기가 풀어서 갖고 오세요. 모르면 질문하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부모님한테 뭐 시간이 없는데 부모님한테 너무 의존할 수는 없는 거고. 요게 이런 게 뭐 넣는 거 아니야?
네.
네.
근데 천의 자리가 C 아니야?
네.
그러면 C의 값은 당연히 뭐가 돼? 이게 아무리 커봤자 98이기 때문에 1박 1박 1이 1. 맞아?
네.
그 다음에 여기 1이야. 1 더하기 B가 D입니다. 맞아?
네.
여기도 B 더하기 D가 1이야.
네.
얼마야? 야, 1, 뭐 더하기 뭐가 1이야? 끝자리가 5, 6이겠지. 맞아, 맞아.
네.
네.
근데 여기 5를 넣으면 이게 6이 되지?
네.
그러니까 5, 6. 맞아?
네.
여기는 뭐예요? 5.
5,
A는 얼마야? 하나 올라갔으니까.
9,
어? A가 얼마냐고?
A가 9 아니에요?
9 아니야? 9?
네.
9,
왜냐면 9 더하기 9 더하기는 10인데 10 더하기 5가 5잖아.
네.
맞지?
네.
A는 얼마? 뭘 물어보는 거야? D, D.
2,
D는 6. 알았어?
예.
36번. A, B, C, D, E 다섯 개의 문자로 이루어진 메시지를 주고받으려 한다. 메시지를 주고받기 전에 A는 00, B는 01, C는 100, D는 101, E는 11로 나타내었다. 예를 들어 BBD를 보내려면 01, 01, 101 이렇게 해야 되지?
음.
근데 어떤 문자를 받은 거야?
누가 질문한 거야? 문자 몇 개야? 100, 101, 맞아?
네.
01,
셋, 1,
그 다음에 101, 100, 00, 6개.
여섯, 여섯 개.
또.
38,
잘 봐. A 동그라미 B가 뭐야?
A
그러니까 이거는 A를 B로 나눈 몫을 말하지.
네.
이거는
나머지.
나머지. A가 될 수 있는 두 자리 자연수 개수. 야, 이거 나누기 10, 아니, 별은 나머지지? 이거 나누기 10을 했더니 나머지가 3이야.
네.
그러면 A, 이게 A 동그라미 3이 될 수 있는 게 뭐야? 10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3이 되는 거. 3, 3이 있지?
네.
또 13, 또
23,
23, 또
34, 34,
응? 까지 돼? 두 자리니까. 어?
네.
맞아?
네.
근데 이 동그라미는 뭘 말해? 몫이야. A를 3으로 나눈 몫이 3이다. 뭐야? A는 두 자리.
네.
10하고 어? 12는 3으로 나눈 몫이 얼마야? 4지?
네.
이거는 A를 3으로 나눈 몫이 13이야. 그럼 A는 뭐야?
40,
곱하면 되잖아.
34,
39, 40, 41까지 되겠지.
4,
42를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14야. 몫이.
5,
몫 배웠냐? 몫 배웠지? 몫과 나머지 배웠지? 근데 이런 거를 해석 못하고 못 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학생은. 배웠는데 왜 해석이 안 되느냐? 이건 뭐야? 곱하면
65,
70, 71까지 가네. 72는 뭐겠어? 24가 나와.
네.
이건 뭐야?
38,
100은 왜 안 돼? 두 자리잖아.
30,
두 자리라고 그랬잖아, 우리 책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덟, 아홉. 근데 이 문제 애들이 질문을 많이 하긴 해. 좀 해석을 아직 좀 못하는 거야, 수학을. 알았어?
네.
정리해, 이제. 또.
42번.
응?
40.
42번. 너는 다 이거 40, 41은 다 풀었어?
네?
다 맞았어?
뭐라고요?
앞에는 질문 없어?
네,
이거 뭐야, 이거 채점이 돼 있는 거야? <clears throat> 채점을 왜 안 하죠? 너는 채점 돼 있어?
아니.
채점 안 해도 돼? 42번은 뭐야? 세 개의 스위치 X, Y, Z가 있는데 스위치가 열린 상태가 O고 X로 한번 해보자. Z는 마음대로 열고 닫을 수 있고 Y는 Z가 닫혀있는 경우 열고 닫을 수 있으며 X는 Y가 닫혀있고 Z가 열려있는 경우에만 열고 닫을 수 있다. 세 개의 스위치가 지금 일단 모두 열려있지? 응?
네.
일단 모두 열려있어. 최소한 다 닫힌 상태가 되려면 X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일단 Z는 어떻게 한다고?
Z는 마음대로.
마음대로.
무조건 X 하면 되고 Y는
네.
Y는 X 닫혀.
Z가 닫혀있는 경우에만 열고 닫을 수 있으니까 이건 지금 닫혀있지?
그, 네.
네.
뭐야 이건?
X.
하나만 해야 되지 작동을.
예.
그 다음 뭐야? 일단 한 번 했어 여기서 한 번. 그 다음 뭐야?
Y.
요거 X 하면 되지?
네.
맞아? 그 다음에 두 번 했고 그 다음에 X는 뭐라 그랬어? Y가 닫혀있고 Z가 열려있는 경우.
Y,
그럼 이거 열면 되냐 Z?
네.
네.
열고 닫히고 열고. 맞아?
네.
그럼 다시 이제 이걸 닫히고 닫히고 이건 뭐 해야 돼?
얘들 이제 닫히고
저 다
맞아?
네.
마지막으로 몇 번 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 동그라미는 치지 않아요.
잠깐만. 동그라미 이게 아니지? 잠깐만. 이게 아니지. 여기서 시작했잖아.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알겠어? 또 이런 문제는 해석을 잘 해야 해서 문제를 풀어야지.
네.
또,
39번.
응?
39번.
왜 갑자기 앞으로 넘어가지?
숙제는 그냥 20문제씩 내줄 거야.
네.
30문제는 좀 많고 오답 정리하고 해야 돼서. A, B, C, D 달리기 경주를 하는데 경주 시작 전에 각각은 경주 결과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예측을 한다. 뭐야? A는 B가 1등한다. B는 D가 꼴찌한다. C는 A가 2등한다. D는 A 예측이 맞다. 하나만 맞았대. 그럼 A가 맞다고 가정하는 거지? 뭐야, A가 맞으면 B가 1등이냐?
네.
네.
B는 D가 꼴찌 틀리지?
네.
D가 꼴찌가 틀려. 꼴찌가 아니라는 거야.
네.
어?
네.
C가 말한 거 틀리지?
네.
A는 2등이 아니야. B가 말한 건 A 예측이 틀리다.
11.
이거 안 되지?
네.
아니, A 예측이 틀린데 어떻게 A가 맞아? 무슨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B가 맞다. 어떻게 돼?
B가 꼴찌. B가 꼴찌.
B가 맞으면
B가
그렇지. B가 맞으면 BD가 꼴찌가 되죠?
네.
어?
네.
아니, B 예측이 맞으면 D가 꼴찌잖아.
네.
근데 B도 꼴찌 아니야? B가 맞으면 A는, 아니 B는 1등이 아니죠?
네.
A 말 틀리지?
네.
B는 1등이 아니야. C는, 아니 D, B 말은 참이지?
네.
D가 꼴찌지?
네.
그 다음에 C 말은 A가 2등이 아니지?
네.
D 말은
A, H, T,
A 예측이 맞을 것이다가 틀려.
틀리다.
A 예측이 틀린데 그럼 뭐예요? A 예측이 틀리면 B가 1등이 아니라는 거지. 맞아 안 맞아?
네.
응. 그럼 B 예측이 맞아 안 맞아? 아니, D가 일단 꼴찌인데 A 말이 틀리잖아. B가 1등이 아니잖아.
네.
네.
일단 D가 꼴찌인데 B가 1등이 아닌데 A는 2등이 아니야. 어? 그럼 어떻게 돼?
B의 예측이 맞으면 B와 D가 꼴찌가 되잖아.
네.
그래 안 그래?
A 3등.
아니, B가, 그러니까 B 말이 거짓인데 A 예측이 틀리잖아. 그럼 B가 1등이 아니라니까?
네. 네.
그럼 B 예측이 맞아 안 맞아? 안 맞는 거지. 어?
네.
C의 말이 참이면 C가 맞으면 어떻게 돼?
A 2등, B 1등.
A가
A가
1등.
2등.
2등. A가 2등. 그 다음에 B는 1등이 아니죠.
B가 1등. 네.
D는 꼴찌가 아니야.
꼴찌가
그 다음에 A 예측이 틀려.
7, 3,
그럼 B가 1등이네?
네.
누가 1등이야?
B가 1등.
아니, C가 C 말이 맞단 말이야. A가 일단 2등이지. A는 2등.
네.
그 다음에 누가 1등이야?
이제 D가
B.
D.
A는 2등. C는? C는 뭐야? C. C는 꼴찌지?
2등.
C는 4등. 1등과 3등이 A, 근데 A 예측이 틀린 경우니까 B는 몇 등? 3등. 누가 1등이야?
D.
B가 1등. 답은? 4번. 알았어? 그러니까 만약에 설명을 들었는데도 이해가 안 되면 다시 질문해야 되겠지?
네.
또 빨리 하자.
48번. 42.
이거 근데 45번은 이거 좀 옮기면 되지 않냐? 옮기는 거 알아?
네.
이 삼각형이 몇 개야? 삼각형 다 세보고 그 조그만 놈 세보면 되지 않아?
네.
응? 응. 그러니까 4분의 1 조각이 몇 개야? 4분의 1 조각이 몇 개냐고. 4분의 1 조각이 이거잖아. 이거 몇 개야? 5개지? 어?
네.
그러니까 4분의 1 곱하기 5 하면 돼. 4분의 2 조각은 반이지. 이게 몇 개야? 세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맞냐? 4분의 3 한 개지? 어? 4분의 4도 한 개. 끝. 4분의 5, 4분의 24, 4분의 3, 4분의 4. 답은? D. 48번.
네.
이제 처음 하니까 좀 뭐 어려운 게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뭐 그런가 보다 생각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하면 돼. 알았어?
네.
근데 이제 3% 저런 책들도 해야 되고 자체 교재도 풀고 이렇게 해서 해 나가면 이제 나중에 수학은 사고력이 많이 는다고. 이게 이제 완전히 영재고급이 나중에는 이제 주말에 그 하는 경시 수업 이런 걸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만 계속 이제 이런 것만 하면, 물론 이런 거 하면 실력은 느는데 이런 실전 연습이 좀 필요해요. 경시대도 나가봐야 되고 영재원도 나가보고 다양한 어떤 그런 기회를 좀 포착하고. 응? 48번은 이제 아래의 계단 모양 그림은 각 행의 검은색과 흰색의 정사각형들을 교대로 배열하여 만드는데 여기서는 1행부터 4행까지 나타냈다. 1층이 1행, 2층이 2행, 3층이 3행, 4층 4행. 알겠어?
네.
37번째 행에 있는 검은색 정사각형의 수. 아, 잠깐만. 아, 1행이 제일 위에가 1행이지?
네.
왜냐면 이게 위에가 느는 게 아니라 밑에가 늘잖아. 이해돼?
네.
아니, 봐봐. 이게 1행이라니까? 맞아?
네.
검은색 수지 봐봐. 1행은 없잖아.
네.
2행이 한 개야. 3행이 두 개. 4행이?
네.
그러니까 행보다 하나씩 줄지 검은색이.
네.
이게 규칙이야. 37행은 36개.
33,
이 규칙은 여러분이 선생님 저거 못 찾았는데요? 지금 찾아야지. 노력을 해. 지금부터 이제. 아, 이렇게 하는구나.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알았어?
네.
또. 자, 50번까지 질문 다 했어? 또.
53번.
53번. 이제 질문을 만약에 다 100% 못한 사람은 또 고쳐서, 너는 어차피 좀 늦게 들어왔잖아. 그러니까 계속 고치고 질문을 계속 해야 되는 거야. 오일러라는 사람이 1200명의 학생이 있대. 오일러에는. 오일러가 뭐야 근데?
모르겠어.
각 학생은 하루에 5개의 수업을 듣고, 각 선생님은 4개의 수업을 진행한대. 각 교실에는 30명의 학생과 1명의 선생님이 있대. 오일러에 있는 선생님은 총 몇 분인가? 하루에 몇 명이 수업에 참가하냐? 그러니까 학생들이 하루에 몇 개의 수업에 몇 명이 참가해?
1200명.
어?
1200명.
그렇지. 600, 1200 곱하기 5. 맞아? 6000명이지? 6000명이 수업에 참가하지?
네.
교실이 몇 개 필요해? 나누기?
30.
맞아? 그 다음에 선생님은 4개 수업 진행하지?
네. 네.
그래 안 그래? 그럼 선생님 몇 명이야? 아, 맥스 플러스 학원에서 그렇게 해도 되겠네. 그지? 몇 명이 필요해? 200 나누기? 몇 명? 50명만 있으면 되겠네. 그죠?
네.
와, 학생이 6,000명이나 돼? 대박인데? 또 마방진 할 수 있어?
네.
이제 이런 54번 이런 건 또 우리 책에 또 나오지? 저기 1% 3가정, 1가정에 보면 나오지? 그럼 계속 보완이 되는 거예요. 아, 이 문제를 풀다가 이 단어 이게 이런 게 좀 약하면 그런 것도 보완하고, 이렇게 계속. 그게 수학을 늘리는 방법. 아, 선생님, 요런 하는 것들이 종합 뭐 교재 선행에 나옵니까? 다 나와요. 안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 다 나옵니다. 또 좀 고쳐봐야 되지? 몇 번까지 숙제를 할 수 있어? 80번?
네, 80.
너는 이제 좀 빡셀 거야. 너는 고치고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천천히 해. 알았지? 너는 80번?
네, 80.
할 수 있어?
저 80번 했는데 네.
해왔어? 응?
네. 네.
번호가 80번이잖아. 이제 너는 만약에 많으면 그냥 60번까지 고쳐도 돼.